와, 보트도 가다. 우와. 아, 조심해야 돼.
가고 있어봐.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우리 간다.
간다, 간다.
이 다리입니다. 다시 돌아갑니다.
아, 네.
여기다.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을 수 있겠다. 우리가 아침에 만나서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제 툇마루로 가보실까요?
네. 우와.
우리 여기서 버스 타야 돼? 저기서 타야 돼? 결국 저희는 택시를 탔습니다.
하지만 좋아요.
빠송입니다.
동영상이에요.
아, 부끄럽네요.
자, 2020년 대박 나세요. <laughs>
아, 웃겨. 아, 언니 떠줄게. 줘봐.
잊을 수 없습니다.
줘봐.
네.
자, 오늘 순두부찌개, 순두부 전골 어떠셨나요?
아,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저희가 지금 막걸리 대박 하나 마셨거든요. 대박이고요, 오늘.
자, 우리 툇마루 저기 이따가 26분 후에 갈 거고요.
테마로 <laughs>
그 전에 좀 후끈 달아오른 이 마음 순두부 젤라또 아이스크림을 씹으러 갑니다. 갑니다.
얼마 남지 않았어요. 1시간 20분을 기다렸답니다. 무서워요.
얼굴 빨간 거 봐.
자, 우리 이거 우리 11시 그 오픈 이전에도 가서 줄 서가지고 드디어 받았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네.
먼저 드셔보시겠어요?
아, 진짜.
자, 뚜껑을 열고 한번 드셔보세요. 어때, 어때? 맛있어? 아, 진짜 어때?
진짜 맛있어.
아, 진짜로?
진짜 맛있어.
오케이.
진짜 맛있어.
오케이, 오케이. 야, 핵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어. 맛있지?
야, 되게 고소하고 이거 콩물 맛 나고 너무 좋다.
딱 잡아주지? 그치?
기다린 보람 있죠?
아, 진짜, 진짜. 하은픽 최고.
<laughs> 자, 다음 행선지로.
아니, 너무 신기해. 아, 진짜. 나만 간직할게. 아, 근데 나도 그래. 근데 그게 진짜 어려워. 존나 진지하게 먹게요. 아, 다섯 개, 아, 세 개 하면. 안 해. 안 해. 커피빵 줄게. 어, 됐다. 어머, 어머, 웬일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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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하나, 아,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아! 욕심 부리지 말고. 어머! 야, 긴장과 이완 알지? <laughs> 긴장과 이완. 내가 솔직히. 어머, 어머, 웬일이야, 어머, 웬일이야.
와, 너무 웃기다.
여러분, 바다예요.
경포 해변에 왔습니다.
아, 씨. 안녕하세요. 저희 바다에 왔어요. 바다 구경.
야! <laughs> 좋다. 햇볕도 너무 좋고 너무 좋다.
동영상이야?
<laughs> 10년 뒤에 어떠신다고요?
10년 뒤에 애기 데리고 카페 가가지고 드라이브 해가지고 같이 애 데리고 이렇게 같이 애들 놀려준 다음에 언니 애랑 내 애랑 같이 공부시키고 같이 여행 보내고 세계 여행 공부하고 와 해서
응. 학원 보내고? 좋아.
그랜드 투어 시켜주고.
돈 많이 벌어야겠네.
많이 벌어야지. 일단 나는 어디 살고 싶어?
나 LA.
LA.
버버리 힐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놀러와.
Course.
쇼핑하러 와.
아, 오케이, 오케이.
너는?
나.
<laughs> 타노스야 뭐야? 아, 너무 예쁘다.
10년 뒤 뭐 하실 거예요? 뭐 하고 있을까?
10년 뒤면 38인데. 아, 나는 진짜 여자 나이는 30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거든.
오.
그래가지고. 아, 근데 한국에는 안 있을 것 같아.
오.
아, 이거 분명히 나중에 오그라들 것 같은데.
어.
<laughs> 분명히 한국에는 안 있을 것 같고. 그냥.
결혼은요?
아, 근데 결혼했으면 좋겠는데.
38이면 하지 않았을까?
했겠지? 했겠지? 38? 아, 38? 근데 우선 근데 자기 관리 열심히 하면서 네, 베풀면서 살자.
와, 베풀면서 좋다.
그랬으면 좋겠다.
예쁘다.
내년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하은아. 자,
아, 올해네, 올해.
올해.
2020년 목표.
아, 올해 일단 가서 고생하더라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기대할게요.
네.
항상 응원하고.
나도 너 기대해요.
나 항상 물어보세요.
네, 하은이는요?
아, 2020년 우선은 잘 먹고 잘 쉬고 잘 살자.
건강하고.
그냥 욕심 부리지 말고 건강하게 안녕하자. 근데 항상 반복되는 일상에 되게 꼴리기 쉬운데 그 일상 속에서 낭만을 찾아갈 줄 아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네, 저의 올해 목표입니다.
아, 김낭만 씨.
아, <laughs> 낭만 김하은 씨라고 불러주세요.
아, 아, 네, 낭만 김.
<laughs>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갈 길이 멀어요.
<laughs> 아, 네.
가보실까요?
네.
<laughs>
저희가 지금
덕앤도그가 사라졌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핫도그를 못 먹고 이제 결국은 수제버거 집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대기 시간 얼마라고?
30분이요.
그래서 다시 카페 들어왔습니다.
저희 맛있게 먹을 거예요. 일단 지켜보세요. <laughs>
집에 가요.
벌써 끝났어요, 하루가.
그래도 즐거웠어요.
즐거웠어요. 가기 싫어요. 진짜 가기 싫어요. 가기 싫다고요. 가기 싫어요.
여행을 마무리하는 소감 어떠시죠? <laughs> 우리 다음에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